그거 어디야?
여기.
아, 팥빙수 거기야? 오, 잘 붙였는데.
이것도.
어, 그건 어디야? 떡?
어,
어, 맞네. 그 떡, 떡 여기. 떡 이거랑 똑같이 생겼지? 우와, 우리 하민이 팥빙수 만들기.
야미 바퀴도 만들기.
아이고, 아이고. 팥빙수 만들기 끝!
아, 잠깐, 잠깐 기다려. 이것도 붙어야 돼.
그거는 어디야?
녹여.
어, 맞아, 거기야. 예쁘게 붙여주세요. 딱 맞게.
나단.
<gasps> 우와, 진짜 잘했다. 완성!
다른데?
아, 하나 남았구나.
한 남아.
응. 어딜 가요?
어딜까요?
어, 이거 완두콩이고, 그 다음에 뭐지? 여긴 쌀이 있네? 그럼 여기 팥인가? 팥인 것 같지?
엄마, 엄마 이거 볼래?
응, 하민아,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 내 애기로 하는 거야.
아, 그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엄청 초콜릿 거야.
어. 아, 트위스트, 트위스트 했어?
투이 투이 한 거야.
아. 어, 이거는 뭐야?
발, 쿵, 쿵,
아, 발. Tap, tap, tap 하는 거야?
쿵, 쿵,
Tap, tap, tap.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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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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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 하는 거야.
우와.
뭐야?
하민아, 아기 때 했어요?
아빠한테 자랑해주세요, 아빠.
어, 아빠한테 자랑해줘?
네.
아기 재우는 거야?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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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애기 자?
응.
아, 자고 있구나. 옳지. 어이.
야!
얍. 마술이, 마술이, 마술이.
가라!
<gasps> 깜짝이야.
가라!
엄마 커져라? <gasps> 하민이 엄마 뭘로 변신시킬 거야?
난 하얀색을 번질 거야.
엄마 하얀색으로 변신! 야! 마술이, 마술이, 마술이.
가라!
예!
야!
아이고, 무서워.